하나, 둘, 셋. 우리는 교회가 작기 때문에 공간의 제약까지 있어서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는 매일매일이 주일이 되어야 한다. 옛날에 사역했던 걸 끄집어내보면 6 플러스 1은 1이다. 그러니까 매일이 안식일이고 주일이다. 예배도 괜찮고 책 모임도 괜찮고 뭐 다른 어떤 나눔 모임도 되고, 요게 이제 시즌 금요일 5주 5번 만남. 확장성이 있는 아예 세팅을 하고 싶었고, 5주 모임을 필요한 분들이 모임이나 원하면 언제든지 만들어 드릴 수 있다. 5주 단위로 월요일부터 금요일 사이에. 토요일날은 좀 부담스럽고, 이거는 이제 어차피 인원이 많이 없으니까 요렇게 그냥 시즌별로 잡아서 우리한테 관심 있고 궁금해 하면서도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나눌 수 있다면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이 5주 사역이 한 달 내내 예배 드리는 게 아니라 금요일 5주 모임을 끝내면 뭐 월요일 날 5주 모임을 해도 되고 좀 다양하게 시간을 쓸 수 있지 않을까. 월화수목금 이렇게 모여도 되는 거죠. 되려 확장성이 5만 지키면 격주로 5도 되고 5번만 만나면 되는 거야. 어떤 식으로든. 그림은 뭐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숫자를 하는 이유는 기억하기 쉽고 이름을 쉽게 쉽게 알려야 되고 우리를 각인시켜드리는 게 제일 편하니까 좀 기억하기 쉽고 공유하기 쉽고, 그러면 진짜 매일매일 주일 사역을 좀 스타트 끊을 수 있는 청년 청소년들 위해서도 좀 사실은 욕심도 좀 있고 주님 열어주실 거라는 믿음이 있어서, 그래서 제가 주중 모임 하고 싶은 건 우리 성도들 위해서도 주일날은 요한복음 강해를 해서, 요한복음만 하니까 조금 너무 좋은데 또 아쉬워서 주일날은 강해로 하고 주중 모임을 또 그렇게 좀 주제나 어떤 테마로 가져가면 또 주일 예배는 저희가 좀 담백하니까 일본식 정식이라고 생각하는데, 금요일날이나 이때는 조금 약간 뭐 불닭볶음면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마라탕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조금 이제 매콤하고 5주니까 좀 임팩트가 있겠죠. 알싸하게 예배드리고 좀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계속 했어요. 그냥 우리 성도님들 풍성하게 조금 두 가지 키포인트를 가져가면 예배도 예배인데 나중에는 뭐 책 모임도 가능하고 식사 모임 5번 만나도 되고, 5번의 만남을 여러 가지 모양새로 좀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매일매일 우리가 주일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했던 그 포인트랑 주중에 할 수 있는 영적 서비스 사람들 만나고 좀 연결이 그래도 될 수 있지 않을까. 저희가 이제 꿈꿨던 얘기들을 조금 하고, 저번에 말했듯이 우리가 아무리 많은 계획을 갖고 있고 좋은 생각을 갖고 있어도 결국 예배가 서지 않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분명하지 않으면 바벨탑 쌓는 거랑 똑같고 모래성에 교회 짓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걸 좀 꾸준히 해야 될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이 제가 또 계속 들었어요. 그 금요일만큼은 좀 초대를 좀 해서 기타 치면서 짧게라도 라이브로 한 두세 곡 뜨겁게 찬양할 수 있는 기회 또 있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요 컨셉으로 가면 재미있게 뭔가 좀 다양하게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저희는 조금 담백하게 하려는 거죠. 매주 금요철야 52주 모이는 게 아니라 시즌별로 월화수목금 이렇게 모이는 것도 괜찮고, 부흥회처럼 <laughs> 여러 가지로 하여튼 작전을 조금 짜서 풍성하게 하는 걸 또 일단 그려보겠습니다. 일단은. 네.
여기에 좀 참여하는 분들은 교회의 변화나 이런 걸 좀 꿈꾸는 분들이 오면 사실 제일 좋죠. 사실 새신자도 꿈꿔요. 근데 환대할 수 있는 먼저 믿은 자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조금 하긴 하는데, 그런 분들, 주님 궁금해하는 모든 분들도 괜찮고, 뭔가 주님과 가까워지고 싶은 분들이면 누구나 괜찮다. 청소년들도 괜찮아요. 젊은 사람들도 괜찮고 남녀노소 누구나 함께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인원수의 제한이 있다 보니까 8명도 조금 사실은 많아요. 6명 정도, 맥시멈 8명까지 하면 같이 나누고 또 찬양하고 또 말씀 나누고 대화도 하고 그렇게 조금 세팅을 해보고 싶어요. 5번의 대화, 5번의 이야기를 한번 또 소선지서나 성경 중에서 5번 정도 이어서 할 수 있는 거나 아니 주제를 갖고 담을 수 있는 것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좀 잡아가면 오픈해서 또 인터뷰 할 수 있으면 또 하고. 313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교회 변화, 내면적 성장을 원하시는 분들, 갈급한 분들이 조금 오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코로나 기간이기도 해서 사람을 못 만나서 답답함을 좀 말하시는 분도 있는 것 같고, 영적으로 케어를 받지 못해서 그런 답답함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있지 않나. 갈급하고 환대가 필요하고 좀 주님과의 새로운 터닝 포인트가 필요하신 분들이 좀 오고 있지 않나. 교회에 이제 손님들이 오긴 와요. 마땅히 저희 교회를 소개할 만한 것들이 좀 많이 없어요. 영상에도 몇 번 거론을 했지만 책이 있는데 이건 아직 준비가 안 시작해서 못 드리고, 그건 또 그래요. 그래서 PDF로 좀 떴기 때문에 교정교본을 위해서 몇 분 드렸고, 같이 좀 내용을 공유해야 될 분들이 동기들이나 선배들 좀 나눠서 좀 읽었고요. 이 정도 좀 초반부터 같이 있었기 때문에 같이 몇 번 읽었고, 어느 정도 큰 그림은 이제 마무리가 됐어요. 조금만 보완해서 이제 교정교본만 하면 이제 사실 책 디자인하고 넣으면 되는데, 저희가 많이 뽑으면 또 뭐 출판사랑 할 것도 아니고 우리가 그냥 뽑아야 될 것 같거든요. <laughs> 100권이나 200권 우리가 그냥 작업을 해야 돼서 PDF로는 드리는데, 뭔가를 조금 저희를 각인시켜 드리면서 우리의 의도를 잘 좀 설명하고 싶은데, 회복하고 리메이크하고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아주 심플하게 얘기를 하면 313이 하고 싶은 건 연결이에요. 연결. 하나님과 당신을 연결하고 싶고 당신과 당신을 연결하고 싶다고 계속 얘기하는데, 그럼 연결하면 떠오르는 게 이제 열쇠고리가 떠오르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열쇠고리를 좀 맞추고 싶다라는 생각을 조금 했어요. 그걸 하나씩 드리면 좋겠다. 조금 호불호가 갈릴 디자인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조금 이게 유행 타는 느낌? 찾다가 사실 옛날에 봤던 미국 호텔 키 옛날 레트로한 감성의 이게 마름모형이 있어서 313이니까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313호, 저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그 문 키가 되고 싶다, 연결하고 싶다라는 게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313호를 열 수 있는 열쇠고리를 지금 작업을 하려고 하고 있고, 약간 저희의 메시지랑 313호 키로 해서 만들 것 같아요. 후원해 주시고 관심 가질 분들 하나씩 또 드리고, 우리 교인들도 하나씩 갖고 굿즈로도 판매가 가능하다면 판매를 하는 것도 괜찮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그거를 조금 각인시키고 싶어서 딱 요게 맞아 떨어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작업을 넣으면 2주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빨리 나오면 6월 달에도 나올 수 있어요. 함께하는 분들이랑 좀 공유하고 싶고 저희를 조금 알려드리고 관심 있는 분들과 좀 하여튼 연결되고 싶은 마음들, 또 참여하고 싶은 분들은 그렇게도 함께 좀 참여할 수 있는 부분 조금씩 저희가 만들어가고 싶다는 것. 우리가 기억나야 기도해 주실 거 아니에요. 사실 기억 안 나면 기도 못 하거든요. 그런 것도 우리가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